안녕하세요. 토크닥터 토닥 임효라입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와 거의 유사한 저작 기능과 심미성이 뛰어나 상실치아를 대신하는 대표적인 시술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하지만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임플란트 재수술 사례 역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토크닥터 토닥에서는 치주과 전문의 곽기태 선생님과 함께 임플란트 재수술에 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임플란트 재수술이라고 하면 원래 있던 자리에 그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다시 심는 경우잖아요.
네.
근데 어떤 경우에 그 재수술을 하나요?
임플란트 사이에 음식물이 끼거나 염증으로 인해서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빠진 경우가 있고요. 교합이 세서 임플란트가 부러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임플란트 주위염이라고 진단을 하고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다시 심는 재수술을 하게 됩니다.
임플란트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 만큼 임플란트에 대한 궁금증도 많아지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임플란트에 대한 궁금증 모아모아 베스트 3 시작합니다. 네, 임플란트 재수술에 대한 첫 번째 궁금증 함께 확인할게요.
네.
임플란트 재수술은 첫 수술보다 더 위험한가요? 이런 궁금증이 왔습니다. 근데 일단 한 번 했던 자리에 다시 수술이 들어가는 경우라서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선생님?
네네. 네. 제일 먼저 고려할 점은 잔존 치조골의 상태입니다. 임플란트 주위의 염증으로 인해서 골손실이 반드시 동반되는 질환인데요. 만약에 염증이 약해서 골손실이 적다 그러면 오염된 임플란트하고 염증을 제거한 다음에 바로 재식립이 가능하지만, 염증이 심해서 골손실이 많은 경우에는 오염된 임플란트하고 제거를 하고 염증 제거하고 뼈 이식만 하고 기다렸다가 심게 됩니다. 이런 판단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잔존 치조골이 얼만큼 남아있고 좋으냐에 따라서 재수술을 바로 하느냐 아니면 뼈 이식만 하고 나중에 식립하느냐 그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잔존 치조골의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뼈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해야겠네요.
그쵸?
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궁금증을 살펴볼 텐데요. 두 번째 궁금증은요.
네.
임플란트를 제거한 후 재식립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야 하나요? 이런 궁금증이 왔습니다.
네네.
네, 선생님, 재수술 경우도 발치한 후에 식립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할까요?
좀 전에 했던 질문처럼 잔존 치조골 상태가 좋다 그러면 오염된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바로 식립이 가능합니다. 바로 식립하고 나머지 있는 부분에 골이식을 한다 그러면 하악의 경우엔 4개월, 상악의 경우에는 6개월 후에 보철물 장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골 손실이 많아서 염증이 크다 그러면 오염된 임플란트를 제거를 하고 뼈 이식을 하고 기다렸다가 심기 때문에 골이 아무는 시간이 더해져서 8개월 내지 1년의 시간이 이제 소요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환자의 불편함이 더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그날 제거를 하고 골이식을 동반한 바로 식립하는 것이 환자한테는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근데 아까 기간을 말씀하셨을 때 하악은 4개월, 상악은 6개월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 두 개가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골밀도라든가 골의 성질이 틀립니다. 하악이 상악보다 더 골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아, 그래서 또 그 정도 기간이 필요하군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세 번째 궁금증 확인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이면 무조건 재수술을 해야 하나요? 이런 궁금증이 왔는데요.
네.
또 그간 강조하셨듯이 임플란트 주위염이야말로 그 재수술의 주범이잖아요.
네네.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겼다면 또 무조건 재수술을 해야 하나요?
만약 환자분께서 자주 병원에 내원하셔서 빠른 시간 내에 진단이 된다면 잇몸을 열고 오염된 부분을 내 있는 염증 제거하고 오염된 임플란트 표면을 재처리한 다음 뼈이식하고 닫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요. 환자분께서 자주 병원에 내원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임상적인 결과는 모 아니면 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보다는 거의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뼈이식을 하거나 바로 식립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1년에 2번 정도 병원에 내원해서 정기점검과 관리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시 정기검진이 진짜 중요하네요.
네, 네.
네, 여러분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지금까지 궁금증 모아모아 베스트 3였습니다. 선생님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임플란트 수술이 실패했을 경우에 저희가 느낄 수 있는 자각 증상이 있을까요?
임플란트하고 자연치하고 큰 차이점이 뭐냐면, 자연치는 신경이 있고 인대들이 있어서 어떤 염증이 있다거나 자각 증세가 생기게 되면 바로 알아서 아파서 병원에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에는 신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있거나 무슨 염증이 생기면 환자가 인지하고 아, 아파요, 부었어요 라고 말하는 부분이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정기점검 때 많은 문제점들이 찾게 되고 문제를 해결하는데, 임플란트는 통증이라든가 염증에 대한 자각증상, 또 심지어는 임플란트가 흔들려서 빠질 때까지도 모르신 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틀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정기점검을 받으셔서 이런 문제가 안 생기게 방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역시 마찬가지로 정기검진이 또 중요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번에는 환자분들의 실제 사연에서 솔루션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원장님은 솔루션을 잘 듣고 진단과 처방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토닥토닥 솔루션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임신 20주 산모입니다. 2년 전에 한 임플란트에 염증이 생겼는데 치과에서는 염증 정도가 심각해서 뽑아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임플란트 같은 경우엔 발치하려면 마취도 해야 할 텐데 태아에는 영향이 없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20주 더 버티다가 재수술을 받아야 하나 고민입니다. 네, 이런 사연이 왔는데요. 아무래도 뱃속에 태아가 있어서 더 또 심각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떤가요, 선생님?
임신 중에는 염증 민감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임신을 계획하는 예비 산모라면 치과에 내원해서 스케일링과 염증 치료를 받기를 권유드립니다. 근데 이분 사연처럼 이렇게 염증이 있는 경우 우리가 치과 치료는 임신하고 3개월 그리고 애 낳기 전에 3개월은 치료를 거의 안 하는 것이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태중에 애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임플란트가 빠졌다거나 그랬다면 염증 컨트롤만 하고 애를 낳은 다음에 몸을 웬만큼 건강을 회복한 다음에 재수술하는 것이 바람직한 초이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기다렸다가 몸이 건강해지면 그때 재수술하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네, 솔루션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51세 남성입니다. 6년 전에 우측 상악에 뼈이식을 해서 어금니 4개의 임플란트를 했었는데요. 관리를 소홀히 해서인지 4개 중 중간 2개의 임플란트가 많이 흔들리고 건드리면 통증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흔들거리는 2개만 임플란트 재수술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 4개를 모두 재수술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는데요.
네.
이런 경우 재수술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게 바람직할까요?
이제 나머지 흔들리지 않는 임플란트가 뼈이식이 없고 ideal한 방향으로 숨겨져 있다 그러면 그거는 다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네 개의 임플란트 관계라든가 심어져 있는 방향이라든가 어떻게 뼈 손실이 생긴 걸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계획은 치과에 내원해서 엑스레이를 찍어본 다음에 치료 계획과 진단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두 개를 살리고 두 개를 빼고 보다는 정확한 더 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원해서 검사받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지금까지 토닥토닥 솔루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시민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이번에 직접 거리로 나가 시민들과 함께 임플란트 재수술에 관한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건강상식 능력고사 시작합니다.
네, 선생님 첫 번째 문제 주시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임플란트 재수술을 할 때 기존에 있던 임플란트를 사용할 수가 있다. 맞으면 O, 아니면 X를 선택 바랍니다.
역시 좀 문제가 어렵네요.
네.
네, 근데 우리 시민분들은 어떻게 답변하셨을지 궁금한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정답은 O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있는 거 괜찮으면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는 데까지 하고 안 되면은 임플란트를 해야지.
네, 저는 지금 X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임플란트를 다시 심을 때는 그걸 뽑아내고 새로 심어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 문제의 정답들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원장님도 답변 주시죠.
예, 답은 O입니다. 환자의 기존의 임플란트가 건강하고 뼈 손실이 없다 그러면 이 기존의 임플란트를 사용해서 새로운 임플란트와 연결한다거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골 손실이 있다거나 임플란트 방향이 조금 ideal한 방향이 아니다라면 향후에도 음식물이 낄 수 있어 예방 차원에서 제거하고 새로운 임플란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치가 정확하다거나 아니면 골 손실이 없으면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네, 우리 답변을 주신 시민분들 그리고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선생님 두 번째 문제 주시죠.
네. 다음 문제입니다. 여름철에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면 좋지 않다. 맞으면 O, 아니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O라고 생각하는데 또 우리 시민분들이 어떻게 답변하셨을지 궁금하네요. 네, 한 번 더 화면으로 보시죠.
네. 네.
정답은 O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겨울보다는 날씨가 더워서 상처가 빨리 아물지 못할 것 같아서.
정답은 X입니다. 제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해서는 각자의 체력에 따라서 틀리지만 여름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민분들이 이렇게 답변해 주셨는데요. 선생님, 정답을 알려주시죠.
답은 X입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계절에 영향이 없습니다. 여름이건 겨울이건 아프시면 바로 병원에 내원해서 진단받고 수술받는 게 좋습니다. 구강 내의 온도는 우리 신체 온도가 똑같기 때문에 외부 온도가 덥고 차갑고 계절의 영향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름철에 받은 임플란트가 흔들린다거나 아프시면 바로 내원해서 검사받고 진단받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지금까지 건강상식 능력고사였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임플란트 재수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나 궁금증을 해결해 주셨는데요. 또 임플란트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관리도 중요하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임플란트를 재식립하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지도 궁금해요.
모든 임플란트 수술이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건 다 다른 새로운 시작입니다. 수술이 다 끝난 다음에 정기적으로 수술받은 치과에 내원해서 관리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임플란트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자극 증상이 없습니다. 이거를 예방하려고 그러면 1년에 적어도 2번은 방문해서 치석과 염증 컨트롤 또는 임플란트 보철물의 관리를 받으셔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깁니다. 이렇게 관리받고 하시는 것이 오래 쓰고 이상 없이 쓰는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자주 병원에 내원해서 정기 점검 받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임플란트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정기 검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토크닥터 토닥 오늘은 치주과 전문의 곽기태 선생님과 함께 임플란트 재수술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의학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